아, 요즘 방송되는 티비 프로그램들이 공통적으로 표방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어, 리얼리티입니다. 있는 그대로를 가감없이 리얼하게 보여준다는 겁니다. 원조격인 무한도전부터 런닝맨을 거쳐 나 혼자 산다, 뭐 돌싱포맨, 나는 자연인이다까지 대부분의 예능이 그렇습니다. 연출된 것이 아니라 실제 상황을 보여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연예인들이 자다가 일어난 모습을 가감없이 보여줍니다. 먹는 것 앞에서 한없이 작아지는 모습, 야생에서의 생활 등을 방송합니다. 물론 이 모든 것에는 피디와 작가의 의도가 숨어 있지만 표방하는 바는 바로 리얼리티, 현실성과 실제성입니다. 이 리얼리티는 방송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신앙의 세계에도 있습니다. 신앙의 세계에도 현실성과 실제성이 존재합니다. 신앙의 세계는 허구가 아닙니다. 안타까운 것은 많은 이들이 신앙의 세계는 비현실적이고 모호하다고 여깁니다. 왜 그럴까요? 왜 신앙의 세계에 있는 리얼리티를 인정하지 않는 것일까요? 그것은 그 모든 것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 눈으로 확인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실제 한다는 것의 기준을 눈으로 삼습니다. 내 눈에 보이면 존재하는구나. 내가 볼 수 없으면 그건 있는 게 아니야. 그래서 자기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눈으로 확인할 수 없고 논리적으로 이해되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인식합니다. 이런 이유로 신앙의 세계에는 비현실적이고 비실제적인 것이 많다고 단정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눈으로 확인할 수 없고 우리의 경험으로도 설명이 안 됩니다. 어떻게 죽었는데 살아날 수가 있지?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현실 세계에서는 실제성을 확인하는 기준이 눈이라고 한다면 신앙의 세계에서 실제성을 확인하는 기준은 좀 달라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앞부분 먼저 읽어봅니다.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며. 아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라고 했거든요. 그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그 이야기는 믿음을 가지면 그것이 실제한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그 얘기는 내가 믿음, 믿음으로 무엇을 먼저 받아들이게 되면 그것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것을 점점 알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신앙의 세계에서 실제성을 확인하는 기준은 믿음입니다. 현실 세계에서는 눈으로 확인하잖아요. 눈에 보여야 그 실제를 인정합니다. 그러나 신앙의 세계에서는 믿음으로 실제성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 신앙의 세계에는 믿어야 볼 수 있는 게 많아요. 그리고 믿어, 어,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그 믿음이 사실이 되고 그 믿음이 실제가 되는 게 많아요. 그래서 신비한 것입니다. 그래서 놀라운 것이죠. 예능 프로그램은 눈으로 보면 돼요. 재미있게. 예능을 믿음으로 보는 사람은 없어요. 믿음으로 볼 필요도 없어요. 일박 이일을 믿음으로 보면 더 재미있습니까? 눈으로 봐야 합니다. 돌싱포맨도 눈으로 보면 돼요. 그러나 신앙의 세계에 있는 중요한 가치들은 믿음으로 봐야 돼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바다를 건넜다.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되어 태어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그리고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있었다. 이 모든 것은 눈으로 확인할 수 없어요. 이미 오래전에 있었던 일이지만 지금 우리는 눈으로 확인할 수 없어요. 눈으로 그 실제성을 확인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눈으로 보면 감동이 없고 눈으로 보면 허상 같습니다. 눈으로 이해하려고 하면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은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의 세계에서 눈으로 실제성을 확인하겠다는 사람은 굳이 예능을 믿음으로 보겠다는 사람과 비슷한 겁니다. 신앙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 난 내가 확인해야 되겠어. 그 논리적으로 증명이 돼야 돼. 내가 눈으로 실제성을 확인해 봐야 되겠어. 이런 사람은 굳이 예능을 믿음으로 보겠다는 것과 같은 거예요.
저는 만약 누군가가 예능을 믿음으로 보겠다고 하면 그러지 말라고 하겠습니다. 그냥 보면 되는 거라고. 같은 이치로 누군가가 신앙의 세계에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을 눈으로 보겠다고 하면 그러지 말라고 하고 싶습니다. 눈으로 볼 수 있는 게 아니고 확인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주일 아침에 예배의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 중에는 이 부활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이 있을지 모릅니다. 아니면 그냥 그저 그러려니 하는 사람도 있는지 모릅니다. 그거 그냥 그렇다고 하니까 그런 거지 뭐. 그걸 뭐 굳이 뭐. 예수님이 살아나셨으면 어떻고 안 나셨으면 어때? 혹 그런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부활에 대해서 눈으로 확인하려고 하지 말고 논리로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믿음으로 받아들여 보기를 바랍니다. 육신의 눈을 감고 믿음의 눈을 한번 열어보십시오. 그리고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도록 기도하십시오. 내 판단의 잣대는 내려놓고 하나님의 신비의 마음을 열어보십시오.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나냐? 그 생각은 접어두고 하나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그 믿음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실제적인 사건이 된다면 주어지는 선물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부활 신앙이 죽음의 공포를 이긴다는 것입니다. 부활 신앙이 있으면 죽음의 힘에 눌리지 않아요. 죽음의 공포에 눌리지 않습니다. 죽음은 우리 모두에게 공포거든요. 그 순간은 매우 두려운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그것이 어떤 관념 속에 있지 않고, 그렇지, 예수님은 정말 부활하셨어. 내가 그 부활의 실제성을 믿고 따라간다면 죽음은 우리에게 또 다른 세계로 열리는 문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소생하신 것이 아니거든요. 성경을 보면 소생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에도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이 있어요. 우리 주변에도 간혹 뭐 해외 토픽 이런 데서 죽었다가 살아났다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모든 사람은 다시 죽었어요.
성경에서 다시 살아난 사람도 다시 죽었어요. 근데 예수님은 부활하신 이후에 다시 무덤으로 가지 않으셨어요. 그게 차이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무덤으로 가지 않는 이유는 죽음을 완전히 정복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부활은 소생이 아니라 죽음을 무력화시킨 거예요. 죽음은 더 이상 힘이 없어요. 그것이 부활로 이루어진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활 신앙을 가지고 산다면 죽음을 공포 가운데 맞이하지 않을 겁니다. 죽음이 공포스럽게 다가올 때도 그 죽음의 기세에 눌리지 않을 겁니다. 도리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날 소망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부활신앙이 없는 사람에게 죽음은 짙은 허무이고 깊은 상실입니다. 그것은 탄식과 절망과 공포가 될 것입니다. 저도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도 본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부활신앙을 가지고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 그리고 그렇지 않은 사람, 큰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성경 속의 한 이야기, 우리가 그냥 받아들이고 알고 있으면 되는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내가 살아가는 현실 속에서 이게 실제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 신앙이 우리 생의 마지막 순간에서도 우리를 죽음의 공포 앞에서 몸부림치지 않고 그 죽음을 넘어서 주님을 만나게 하는 고백이 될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믿음으로 예수의 부활을 받아들이고 부활 신앙으로 살아 언젠가 우리 앞에 닥쳐질 죽음 앞에서 공포와 절망에 빠지지 않고 그 죽음을 넘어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부활이 실제적인 사건이 될 때 주어지는 선물은 우리의 일상을 부활의 능력으로 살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매일의 삶을 그렇게 살게 하는 것입니다. 이 부활은 부활주일에만 유효한 것이 아니라 이 신앙은 매일매일 우리의 삶을 능력 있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부활을 생각할 때 죽음 다음에 일어나는 일이라고 여깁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죽음 다음에 그 사건은 분명하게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우리는 죽기 전에도 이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 수 있습니다. 죽기 전에 우리가 부활의 능력과 함께 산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그게 부활의 능력으로 일상을 사는 것인데, 그걸 좀 다르게 표현하면 어떤 상황에도 아직 끝이 아니라는 태도로 산다는 것입니다. 어떤 순간에도 아, 이건 끝이 아니야. 어떤 절망스러운 상황 앞에서도 이건 끝이 아니라고 하는 태도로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야, 이제는 정말 끝났구나. 이제는 정말 끝이네. 그런 절망을 느끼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암 선고를 받았다. 이건 당사자밖에 알 수 없는 절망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냥 제삼자의 입장에서는 들으면 참 마음 아프고 너무 가엽고 안 됐는데, 이 이야기를 들은 본인은 그야말로 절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거 어떻게 하라고? 이겨낼 수 있을까? 야, 정말 끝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지요. 퇴직금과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을 해서 가게를 열었어요. 근데 문을 닫게 됐습니다. 야, 이제 끝인가 보다. 그런 생각하게 하는 상황입니다. 재수를 하고 삼수를 하고 사수를 했는데도 불합격을 하면 역시 야, 나는 이제 어떡하라고. 열 번 프로포즈를 했는데 열 번 다 퇴짜를 맞았다. 야, 참 가혹하지 않아요? 야, 끝났구나 이제. 내 인생에 결혼은 없겠네. 그런 상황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엄밀하게 말하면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닙니다. 기회가 사라진 건 아니에요. 암 선고를 받았지만 완치되기도 하잖아요. 삼수, 사수, 오수 해도 육수 만에 대학 갈 수도 있습니다. 열 번 퇴짜 맞아도 열한 번째 이상형을 만나게 되기도 하죠. 그러니까 정말 끝이라고 느끼는 상황도 끝이 아닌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끝인 경우가 있습니다. 절대 회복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죽음입니다. 죽음은 돌이킬 수 없습니다. 그건 정말 끝입니다. 거기서의 회복은 없는 겁니다. 죽음은 삶의 의미도, 목적도, 관계도, 행복도, 기회도, 만남도 다 끝납니다. 죽음은 가혹하리만큼 모든 것을 끝냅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든 것을 끝내는 그 죽음조차도 끝내지 못한 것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모든 것의 끝이라고 하는 죽음조차도 끝내지 못한 게 바로 예수님의 부활인 것입니다. 부활은 그 죽음이라는 상황에서도 아직 끝이 아니라고 선언합니다. 부활 앞에서는 죽음도 끝이 아닌데 하물며 몸의 질병, 불합격, 사업의 실패, 연애 실패, 상심, 경제적인 손실, 끝일 수 없습니다. 그건 끝이 아닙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열이면 열 다 끝났다고 말해도 부활신앙은 끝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저는 우리가 다 이렇게 살 수 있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이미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우리에게 그 소망을 주셨습니다. 지금도 우리 교우들 중에는 병원에 입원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도 항암 치료를 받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니, 그것보다 더 깊은 상실을 경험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본인이 아니고야 어떻게 그 상황을 알겠습니까? 본인이 아니고야 어떻게 그 절망스러움을 다 알겠습니까? 그러나 저는 그 모든 상황에서도 부활하신 주님이 손잡아 일으키시고 그 일을 겪고 있는 우리도 끝이 아니라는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이 아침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간 여인들이 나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무덤 앞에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 무덤이 비어 있었기 때문에. 그 빈 무덤 앞에서 천사가 말하죠. 오늘 본문 육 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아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에 계시지 아니하니라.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는 빈 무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탄절마다 마구간을 만드는 자리에 아동부에서 빈 무덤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보셨습니까? 네. 저는 참 기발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오목사님과 부장님과 교사들, 김혜정 집사님이 만들었던데요. 정말 기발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부활절 계란을 다 거기에 넣어두고 아이들이 그 돌문을 열고 들어가서 그 계란을 가져오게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부활하셨다. 예수님은 여기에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 지금 그걸 얘기하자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도 밥 먹고 소화시킬 거면 한번 들어갔다 나오세요. 예수님은 부활하셨다. 관념 속에 두지 않고 나도 살아날 것이다. 나는 이 땅에서 내 생의 마지막 순간에 의학적으로는 죽음을 만나겠지만은 그러나 내 신앙으로 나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 관념 속에 두지 않고 그걸 매일의 나의 고백으로 하는 것. 그게 부활신앙입니다. 그럴 때에 모든 것을 끝낸 그 죽음, 그것도 이기지, 이기지 못한 부활의 신앙으로 우리는 이젠 끝이 났구나. 이제는 진짜 끝이야 라고 말하고 싶은 그 순간에도 아니지. 주님은 이 순간에도 끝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는구나. 그 모든 것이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신앙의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을 눈으로 보려고만 하지 말고 믿음으로 바라보도록 하십시다. 이것은 맹목적으로 신앙생활 하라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신앙의 세계에도 합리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접근은 믿음으로부터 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아, 합리적인 이유도 찾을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이게 증거구나. 그 증거도 볼 수 있는 겁니다.
우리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십시다. 그리고 부활신앙으로 죽음의 공포를 이기고 일상에서도 어떤 상황을 맞닥뜨리더라도 아직 끝은 아니야. 아직 끝나지 않아서 이런 고백을 함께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찬양하십시다. 영광에 주님 찬양하세. 모든 영광 능력 찬송 예수님께, 다시 사신 주님께 영광에 주님 찬양하세. 주의 백성 모두 함께 찬양하세. 모든 절망을 떨쳐버리고 손을 높이 들고 이름 찬양, 존귀와 영광 모두 주 예수님께. 영광에 주님 찬양하세. 죽으시고 부활하신 나, 우리 두 손 높이 들어 찬양합니다. 두 손을 높이 들고 두 손을 높이 들고 주 이름 찬양, 존귀와 영광 모두 주 예수님께. 할렐루야. 영광에 주님 찬양하세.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 두 손을 높이 들어 두 손을 높이 들고 어떤 상황이든지 내가 먼저 끝이라고 단정하지 않도록 하십시다. 존귀와 영광 모두 주 예수님께. 부활의 능력으로 일상을 살아가며 영광의 주님 찬양. 할렐루야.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죽으시고 부활하신 죽으시고 부활 죽으시고 죽으시고 부활 죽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주께 영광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